자, 첫 번째 질문 바로 볼게요. 첫 번째 질문이, 아, 여기 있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지 내전근 스트레칭 할 때 거위발건 부착 부위가 터질 듯이 아파서 그 부분을 마사지 풀고 다시 해봐도 너무 불편한데 왜 그럴까요? 꾸준히 스트레칭 해봐도 늘 그 부위가 불편해요. 어떻게 하면 불편감을 줄일 수 있을까? 제가 이것도 계속 말씀드렸죠. 지금 선생님들이 지금 세뇌되어 있는 게 뭐냐면 통증, 통증 있으면 이건 아, 이건 바로 뭐다? 이거는 마사지, 스트레칭 해야 된다. 이, 이렇게 하는 순간 해결 못 합니다. 안 돼요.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렸죠. 통증 마사지 스트레칭 아닙니다. 과긴장은 마사지를 해야 돼요. 그리고 약화는 뭐다? 활성화를 시켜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이 두 개밖에 없다니까. 그럼 결국 뭐예요? 이 통증을, 통증 이꼴 바로 마사지 스트레칭이라는 개-, 이 연관 관계는 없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지금 보세요. 이게 스트레칭 할 때 아픈 거잖아. 그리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재활 강의하면서 단 한 번도 스트레칭 해라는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지금 강의한 지 이 년 넘었어요. 왜겠어요? 안 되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는 제가 이완할 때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스트레칭도 보상작용이 있단 말이에요. 일단은 지금 상황은 보세요. 내전근 스트레칭 할 때 건 부착부가 통증 있잖아. 어쨌든 내전근 스트레칭 하는데 내전근에 통증이 있다. 이건 이게 문제잖아. 그럼 이제 우선 내전근이 과하게 긴장된 거야. 굳은 상태, 과긴장됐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게 이런 겁니다. 내전근을 대충 그릴게요. 자, 내전근이 길다랗게 있으면 양쪽에 부착부가 있겠죠. 모든 근육 공통입니다. 그럼 얘가 과긴장된 상태는 사실은 뭐냐면 이렇게 뭉친 부위가 있어요. 뭐 트리거 포인트를 생각하셔도 됩니다. 뭐 이렇게 있다 칠게요. 여기 타이트한 포인트가 몇 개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되니까 잘 안 늘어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를 늘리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트리거 포인트가 있는 부분은요, 스트레칭이 안 됩니다. 굳어요. 그러면은 원래 스트레칭은 뭐예요? 이 근육에다가 늘리는 텐션이 걸려야 되는데 근육 자체의 긴장도가 높은 상태에서는 그 텐션이 부착부에 걸립니다. 부착부에 걸리는데 이게 기시냐 정지냐라고 봤을 때는 스트레칭 동작에 따라 다른데 내전근 스트레칭은 뭐예요? 고관절을 고정시켜 놓고 여기가 왼쪽을 고관절이라 칠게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 무릎을 쭉 늘리잖아. 그러니까 무릎 부위, 거위발 건 부위에 텐션이 걸려지는 동작을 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하게 텐션이 걸리니까 당연히 거위발 건이 아프지. 왜냐? 이미 내전근 안 좋으면 거위발 안 좋거든. 그러면은 여기서는 순서는 뭐예요? 일단은 뭐 보상작용의 원인은 모른다 치더라도 여기를 푸는 게 아닙니다. 여기는 결과적으로 텐션이 많이 걸린 거고요. 근복 이쪽에 있어 과하게 텐션 걸린 데가 있단 말이야.
얘를 해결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트리거 포인트잖아. 스트레칭해도 해결 안 된다니까. 이건 마사지볼로 마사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는 깊게 눌러서 푸는 마사지를 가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당장은 일단 스트레칭 당연히 하면 안 되고, 재활해야 되는 사람 중에서 스트레칭 해야 되는 사람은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순서의 문제예요. 스트레칭은 한참 뒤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전근 트리거 포인트 찾아서 마사지 풀어주고, 근데 이것도 근본적인 해결은 아니지. 왜? 내전근이 과긴장된 원인을 못 찾았잖아. 분명히 어딘가 고관절에서 기능이 문제가 있어서 내전근을 내가 과하게 쓰고 있는 상태잖아. 그렇기 때문에 결국 내전근에 대한 보상작용의 원인을 찾아야 된단 말이야. 이것까지 해결해야 됩니다. 그럼 요거를 이제는 고관절이나 골반에서 찾아야 되는 거야. 오늘 했던 이런 움직임 관점을 통해서. 아시겠죠? 요렇게 보셔야 됩니다. 육십 세 회원님이 삼 년 전부터 갑자기 왼쪽 다리를 아빠 다리 하려고 하면은, 아빠 다리가 뭐예요? 외회전, 외전이죠. 오금 쪽 통증이 심하다고 하시고, 이것도 보세요. 그러니까 보상작용 관점에서 해석을 하면은 선생님들이 근육 검사를 할 줄 몰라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왜? 아빠 다리는요, 고관절에 대한 외회전 동작이 가는 건데 어디가 아파? 오금이 아프다잖아. 무릎이 아프다잖아. 고관절을 돌리는 동작인데 무릎이 아프다는 거는 뭐예요? 고관절에서 회전이 잘 안 일어나니까 그 회전 움직임이 무릎에 과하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 다리 뒷면 쪽이 땡기신다고 하는데 병원에서 엠알아이 상으로도 이하도 이, 이상이 없고, 왜 이상이 없겠어? 엠알아이가 근육을 보는 거야, 안 보는 거야? 근육의 구조적인 손상만 보잖아. 당연히 이상이 없다고 나오지. 노화로 인한 좌골신경통, 이, 아, 이걸로 하면 제가 또 열폭, 아, 이게 완전 분노 폭발합니다. 왜냐면은 병원에서 보세요. 자, 이게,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병원에서 엠알아이 상으로도 없는데 노화로 인한 좌골신경통이라 하셨답니다라는 이 진단에 대한 해석이 얼마나 빈약하냐면, 보세요. 엠알아이상 이상이 있다. 그럼 그 이상을 얘기하겠지. 그것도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얘기하면 애매하지만, 여튼 예를 들어 뭐 신경이 뭐 눌렸습니다. 디스크 터졌습니다. 그러면은 그 뭔가 어쨌든 그 진단상의 원, 진단상의 문제가 나왔으니 그걸 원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제가 수도 없이 환자를 보면서 진짜 열받는 포인트가 뭐냐면, 엠알아이상 이상이 없어. 그럼 뭐예요? 못 찾은 거잖아. 안 나온 거잖아. 안 나왔는데 그거 가지고 대충 때려 맞춰서 때려 맞춰서 진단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게 뭐다? 노화, 퇴행성, 뭐 이딴 소리 한단 말이야. 아니 뭐가 진짜 노화에 그게 나오면은 그걸로 얘기해야 되잖아. 그 없으면 없으면 이딴 소리 한다니까. 퇴행성도 대충 안 나오는데 뼈 대충 그 엠알아이 상으로 보면은 이 음영으로 진단을 하기 때문에 대충 열 개 나오면은 관절이 좀 닳았어. 그럼 대충 퇴행성이라 한단 말이야. 왜냐? 이런 거야. 만약에 뭔가 디스크가 눌리고 연관이 있으면 전부 디스크 탓이라고 하고요. 디스크가 안 나왔는데 뭐가 나오면은 노화야 퇴행성 이딴 소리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병원 진, 어쨌든 이런 거는 그냥 무시하셔야 됩니다. 뭐 제대로 움직여보고 이런 것도 안 하고 뭐 제대로 하는 데는 좀 고관절 움직여보기도 하고 막 이런 거 하거든요. 그런 거 안 하고 검사만 땡 하는데 안 나왔는데 대충 때려준, 때려 맞춰서 하는 거는 진짜 쓰잘데기 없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아킬레스건 통증 있고 족저근막에 있다가 지금은 없으세요. 그럼 이거 오늘 했던 그대로 나오잖아. 이거는 제가 요 케이스는 제가 이번 주에 올릴 겁니다. 그대로 나오잖아. 뒷면에서. 후면에서만 봅시다. 어쨌든 후면이니까. 보세요. 지금 정보 다 나왔지 사실은. 보세요. 지금 아빠 다리 하는데 오금쪽 통증은 뭐예요? 고관절 외회전, 외전이 제대로 안 되지. 그 다음에 보세요. 다리 뒷면 쪽이 땡긴대요. 햄스트링이 과긴장돼 있잖아. 그쵸? 그 이거 뭐예요? 지금 요거는 이제 후면, 후면은 못 쓰는 거지. 대둔근 사용 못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아킬레스건 족저근막이 뭐예요? 종아리 발바닥 과긴장이잖아. 그럼 뭐예요? 후면 사슬이니까 고관절이 불안정한 게 내려오는 거야. 다 나오잖아. 좌골신경도 제가 방금 얘기했던 거 그대로잖아. 대둔근 잘 못 쓰니까 보세요. 자, 순서 잘 보세요. 고관절 중심화가 안 돼 있단 말이야. 그럼 대둔근 못 써. 대둔근 제대로 못 써. 그러면은 외회전근의 고관절 외회전근, 이상근을 포함한 얘들이 보상작용으로 과긴장된단 말이야. 이게 더 심하면은 좌골신경 누르는 거야. 좌골신경도 생기고 대둔근 못 쓰니까 햄스트링 과사용 되겠지. 그러니까 땡기겠지. 근데 햄스트링도 이제 기능 떨어져. 그럼 종아리, 발바닥 과사용 되겠지. 그건 뭐예요? 아킬레스 건염, 족저근막염 바로 다 나오잖아. 사이즈가 이게 흐름이 다 맞잖아. 이거를 손상된 거 찾으면 의미가 없어요. 제가 이번에 치료한 케이스가 딱 요 케이스입니다. 패턴이 나오잖아. 이런 식으로 해석, 해석을 하는 거예요. 제가 요거 이제 제가 후면 요거 치료하는 과정 제가 다 설명드린 거예요. 요거.
자, 볼게요. 남성 회원님 중 로우조, row, seated, cable row, 수평 당기기를 수축할 때 항상 오른쪽은 등보다 어깨 전면에 강한 자극이 온다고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자, 요거 잘 보세요. 이거 답, 답 먼저 알려드릴게요. 어깨 전면에 오는 건요, 재활이 아닙니다. 그냥 자세를, 자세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는 로우를 잘못 가리킨 거예요. 잘못 가리킨 겁니다. 오른쪽 전면 어깨가 과긴장되어서 등 수축과 동시에 전면 어깨가 그래 이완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으로 생각되는데 이게 맞을까요? 보세요. 전면 어깨가 과긴장되가 아닙니다. 제가 보상작용을 얘기한 거는요. 이거는 이거 일단은 이건 운동에서 안정입니다. 정상 정상 운동 동작을 전제로 하고 보상작용을 관찰하는 거예요. 지금 요거는 아예 로우 자세가 틀린 거예요. 생각보다 이런 분이 꽤 많거든요. 잘 보세요. 로우가요. 자, 보세요. 로우가 이렇게 당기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등이잖아요. 보상작용으로 가려면은 등, 등이 광배의 자극이 안 오고 후면 어깨에 힘이 들어갑니다. 이건 보상작용이지. 왜냐, 잘 못 당기면은 어깨로 당길 수가 있다고. 근데 전면 어깨로 갈 수가 없다니까. 뒤로 당기고 있는데 보세요. 전면 어깨는요, 밀어야 되잖아. 아예 저항이 정반대잖아. 근데 전면 어깨로 가는 거니까 이건 자세를 잘못한 겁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은 힘이 들어가는 과긴장이 아니라 과하게 늘어나는 텐션이 여기 걸리면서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로우를, 어, 로우를 어, 전면 어깨를 하시는 분들이 당길 때 이 벤치프레스, 아니다, 벤치프레스도 사실 아닌데 어쨌든 이렇게 당긴단 말이야. 그냥 견갑을 뒤로 넘기면서 당겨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선생님들이, 아, 그 선생님이 로우를 잘못 가르친 거다. 아니, 그러니까 잘못 가르쳤다보다는 자세가 잘못된 걸 못한 거야. 자세가 틀린 거는요, 자세를 고쳐야 됩니다. 아시겠죠? 후면 어깨로 가는 게 보상작용이고요. 전면 어깨를 쓰면 안 되고 견갑을 먼저 당겨놓고 굳이 따지면 연습을 한다면은 견갑 먼저 넘기고 뒤로 당겨야 뒤쪽으로 가지, 저항이 앞으로 간 거는 그냥 아예 잘못한 거예요. 이두 운동하는데 삼두의, 삼두의 힘이 들어갈 수가 없잖아. 이두 수축하는데. 요거는 자세 문제다. 근데 생각보다 로우 잘못, 로우 자세가 틀린 분들이 많아요. 그거는 재활의 문제가 아닙니다. 재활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하부 흉곽의 갈비뼈를 봤을 때나 만졌을 때 불균형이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 자, 일단은 일 차원적으로 보면은 요거는 호흡의 문제죠. 호흡. 호흡인데 횡격막을 잘 못 쓰고 횡격막도 보시는 게 낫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몸통이죠. 복횡근.
이거는 일 차적으로는 호흡을 먼저 봐야 되고, 일 차적으로는 호흡인데, 그 육안으로 봤을 때 갈비뼈가 틀어진 정도는 호흡 하나 가지고는 해결이 안 됩니다. 예, 골반이랑 복횡근 움직임까지 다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결국 이거지. 아까 제가 그 골반의 전방경사, 후방경사, 측굴 회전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갈비뼈의 좌우 불균형은 전방경사, 후방경사는 아니겠죠. 같이니까. 좌우가 된다는 말은 결국 골반의 측굴 혹은 회전에 뭐가 문제가 있는 거겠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찾으면 되겠어요? 회원한테 측굴 시켜보고 회전을 시켜보면은 뭐 한쪽이 잘 안 나오거나 소리가, 소리가 나거나 뭐 불, 그 힘이 잘 안 들어오거나 이런 게 있을 거잖아. 그거를 같이 잡으셔야 됩니다. 이론은 호흡이지만 호흡이 잘 되려면은 골반의 세팅이 잘 나와야 됩니다. 그렇게 보셔야 돼요. 자, 자, 회전근개 수술에도 실패인지 특정 반복 똑같은 동작을 할 때 팔 짚고 일어나는 동작 숄더 프레스. 팔 짚고 일어나니까 뭐 일종의 딥스 같은 개념이죠. 결국 프레스입니다. 한두 번 정도 아프고 안 아프다고 하시는 회원님이 있는데 어떤 원리 때문에 처음 동작할 때만 아픈지 궁금합니다. 자, 요런 거는요. 근데 이거 계속하면 결국 안 좋아집니다. 이건 아셔야 되고요. 이, 이게 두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처음 아프고 나중에 안 아프고, 그 다음에 처음 안 아프고 나중에 아프고, 요 두 가지 패턴이 있거든요. 그럼 지금 오 번 케이스는 뭐겠어요? 처음 아픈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 근육 세팅이 잘 안 된 거예요. 처음 세팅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잘 잡아놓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세팅을 잘못하고 하면서 동작을 하면서 세팅을 한 거야. 그러니까 사실은 요건 세팅만 잘 되면 괜찮은데 지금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뭐예요? 지금 워밍업 세트에서 워밍업을 일단 잘 들어가야 되고 이제 운동 동작에서 횟수 들어갈 때 세팅 좀 더 신경 써야 돼요. 그 횟수 진행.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팡팡팡 하면 안 됩니다. 이러면은 그 실패 지점에 가까워졌을 경우나 세트 수가 후반부로 가면 무조건 다쳐요. 이미 회전근개 수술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다칩니다. 그러니까 하지만 그렇게 심한 건 아니지. 왜냐, 세팅하면 괜찮게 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뭐야? 애초에 힘 풀린 거예요. 그, 어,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게 하면서 점점 아픈 거, 아프다는 거는 우선은 실패 지점을 과하게 넘은 거예요. 이게 이 실패 지점이 뭐냐면요. 주동근의 실패 지점이 아니라 굳이 따지면 이 협력근, 협력근의 실패 지점이 먼저 나타난 겁니다. 예를 들면은 자, 숄더 프레스를 한다 칠게요. 그럼 당연히 삼각근을 쓰겠죠. 하지만 전거근이 협력근으로 잘 써줘야 되겠죠. 근데 처음 했어. 근데 한 다섯 개가 넘어가니까 왼쪽 전거근이 약한 상태라서 전거근의 힘이 먼저 풀림.
그러면은 삼각근에는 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삼각근의 힘을 쓸 수는 있어요. 쓸 수는 있지만 뭐겠어요? 전거근이 풀려 있으니까 불안정한 상태가 되겠지. 그럼 그 상태에서 이제 어디가 걸리거나 원래 안 좋았던 부분이 있거나 하면은 불편감이 나타나는 거야. 요런 거는 이제 결국 얘들을 잡아줘야지. 그러니까 사실은 이 번이 더 안 좋은 거야. 나중에라는 말이 조금 많이 썼을 때라는 말이잖아. 많이 쓰면 쓸수록 안 좋아진다는 거니까 이 번이 더 안 좋아, 안 좋은 거고요. 일 번은 조금 세팅만 잘해줘도 운동은 어떻게든 할 수 있는 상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오십구 분인데 제가 마지막 질문 하나 받을게요. 마지막 질문 너무 긴데. 얘기했으니까 하겠습니다. 어우, 길어. 자, 갑니다. 오래전 자전거 사고로 인해 오른쪽 어깨가 탈구됐던 회원이 있습니다. 사고 이후 오른쪽 어깨 스트레칭을 많이 했답니다. 하면 안 되지. 하면 안 되지. 탈구됐는데 스트레칭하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이제 제가 계속 진짜 스트레칭 좀 제발 그만해라고 지금 외치고 싶어요. 불안정한 상태잖아요. 안정성, 안정성이 약화된 상태. 불안정한 상태인데, 불안정한 상태인데 스트레칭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더 불안정해지지. 관절을 스트레칭을 수동 스트레칭 억지로 늘리고 고관절 덜렁덜렁한데 개구리 스트레칭하고 다 빠진다니까? 다 빠져서 너덜너덜해서 온다니까 저한테. 스트레칭 하시면 안 돼요. 지금 탈구잖아. 타이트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칭은요, 가동성 문제일 때 하는 거지 안정성 문제일 때 스트레칭을 하면 무조건 더 심해집니다. 제발 제발 시키지 마세요. 자, 수직 수평 밀기 당기기 어깨 불편감이 있겠지. 덜렁덜렁한데. 특히 수직 밀기와 수평 당기기 할 때는 어깨가 막혀 있는 느낌이랍니다. 자, 근육 검사를 해보면은 전거근 뭐 전부 다 약해. 골반까지 약합니다. 장요근도 약하대요. 오른쪽 견갑거근 상부승모근 과긴장. 근육 풀어주고 활성화 협응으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 자, 상부승모 견갑거근도 과활성화, 능력은 수축 못하고 수평 외전을 끝까지 가져가라면 상완골 빠졌다 들어가. 봐라, 이거 하시면 안 되지. 자, 보세요. 끝까지 가져가는 행위가 스트레칭이란 말이야. 이걸 하면 안 된다니까. 말했잖아. 지금 딱 나오잖아. 골두가 빠졌다 들어간대잖아. 덜렁덜렁한데 이거를 끝까지 가져가면 안 되지. 스트레칭 절대 시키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코어 강화도 시켜보고 날개뼈 운, 안정화 운동을 하려 해도 생각보다 진전이 안 됩니다. Kettlebell roll over windmill. 자, 자, 이거 잘 보세요. 이런 실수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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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합니다. 이거 제, 내가 재활을 하, 재활을 나름 하는데 안 되는 경우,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럼 보세요. 일단은 지금 어깨 불안정하죠?
견갑도 불안정하죠. 그 다음 지금 뭐라 나와 있어요? 장요근도 약하대. 코어도 불안정해. 뭐 이건 내가 뭐 알겠어. 아, 사이즈 나왔어. 좋아. 그럼 얘들이 약하니까 뭐야? 강화시켜야지. 시켜야지. 그럼 뭐합니까? 운동시켜야지. 이래 간단 말이야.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이미 약하단 말이야. 약한 사람한테 운동을 시키면은 그 약한 정도에 맞춰서 해야 될 거 아니야. 내 하체 힘이 사십 킬로그램를 들 수 있는 사람인데 팔십 킬로그램로 팔십 킬로그램로 운동을 시키면 운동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내가 들 수 없는 무게를 들면은 어디가 고장 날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뭐가 문제냐면요. 장요근 힘 다 약한 사람한테 bird dog dead bug side plank를 했을 때 과연 이 사람이 bird dog dead bug side plank를 제대로 할 수 있는 몸 상태인지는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뭐야? 평가, 재평가를 해봐야 된다니까? 재평가를 안 해보면 이 사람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몰라. 그 다음에 보세요. 어깨가 탈구됐는데 kettlebell rollover windmill 안 됩니다. 이러, 이거는 난이도가 엄청 높다니까? 캐틀벨, 어, kettlebell rollover windmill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이 난이도가 높아요. 이거는 시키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 걸음 많은 사람한테 지금 백 미터 달리기 시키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왜 실수를 했냐면 시켜볼 수도 있어요. 시켰다는 것 자체는 문제는 아니지만 적어도 했을 때 선생님이 재평가를 통해서 근육 검사를 좀 해보셨다 했잖아. 이렇게 약해진 애들이 정말로 내가 시킨 운동을 통해서 강화가 됐는지를 확인해 봐야 돼요. 근데 이제 그걸 안 한 거지. 그걸 했으면은 아, 이 운동이 이 사람한 이 사람이 할 수 없는 운동이구나 판단이 됐어야지. 그리고 지금 보세요. 협응으로 넘어가는 게 맞지. 근육 풀어주고 근육 활성화 협응이 순서가 맞는데 이미 이 근육 활성화가 안 됐다니까. 지금 저한테 그 오시는 분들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야? 어, 어, 저 전거근이 약해요. 알겠어. 전거근 약해서 전거근 운동했는데, 운동했는데도 뭐 여전히 전거근이 약합니다. 이런 질문 보면요. 뭐가 문제인지 아세요? 전거근 운동이 문제입니다. 어? 전거근 운동하면 전거근 세지는 거 아니, 아니라고. 지금 내 전거근이 약해진 상태잖아요. 그러면은 그 약해진 내 전거근 수준에 맞게 이 전거근이 그래도 쓸 수 있는 걸로 가야지. 아니, 하체 약한 사람한테 바로 스쿼트 이백 시키면은 하체가 이백 킬로그램로 세지는 게 아니잖아. 이거를 잘 몰라요. 왜, 왜냐면은 이 내- 나도 그렇고 내 주변에 이렇게 약한 사람 본 적이 없거든. 그러면은 이 지금 선생님이 보세요. 전건 운동을 kettlebell rollover랑 windmill을 시켰는데 이거를 이거보다 더 약한 강도로 해야 되는 사람을 만난 적이 없으면 그래요. 참고로 저는 bird dog, bird dog dead bug side plank를요, 허리 재활하면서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이게 안 좋다는 게 아니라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쓸 일이 없어요.
Bird dog, dead bug, side plank가 맨몸으로 하면은 운동하는 사람들한테는 운동으로 쳐주지도 않지만 재활을 해야 되는 정말로 그 허리 골반이 불안정하고 약한 사람들은요, bird dog, dead bug, side plank를 못 합니다. 그게 차이예요. 그게 차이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이런 거지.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재활하고요, 제가 하는 재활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필드의 차이도 있지만 그 피트니스 현장에서 생각하는 재활은 재활 점수가요, 한 칠십 점 정도라 치면요, 지금 제가 하는 진짜 병원에서 재활 안 되는 그 병원 필요한 재활은요, 한 사십 점입니다. 선생님들의 상상을 초월해요. 요걸 이해하셔야 돼요. 선생님이 생각하는 최저 단계가 재활에서는 최고 단계입니다. 저 허리 재활할 때 bird dog, dead bug, side plank 잘 되면요, 허리 재활이 끝나요. 최, 최종 목표입니다. 그 정도로 갭이 커요. 그 정도로 이 약해진 근육의 기능을 올리는 게 아주 아주 약하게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왜냐면요, 이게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그 제가 이걸 설명드릴게요. 재활을 제가 케이스를 올리는 걸 보면요, 별거 없어요. 제가 아마 케이스 보면 다 운동 고만고만하죠. 뭐, 뭐 엄청 특별한 거 안 시키죠. 근데 별거 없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보세요. 이런 거예요. 어, 저 삼십 분 앉아있으면 허리 아파요. 어, 저 이십 분 걸으면 무릎 아파요. 이 정도 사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 뭐야, 화이트보드가 왜 눌러졌지? 잠시만요. 아니, 화이트보드 아니고. 애초에 별거 아닌 동작도 못하는 사람입니다. 별거 아닌 동작도 불편한 사람이야. 그럼 당연히 별거 아닌 걸 시킬 수밖에 없지. 만약에 스쿼트, 런지, 뭐 데드리프트 이게 괜찮으면 애초에 재활 단계를 안 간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말하는 건 재활은 재활이라서 그런 거예요. 퍼포먼스로 넘어가면 넘어가는 거고, 별거 아닌 것도 못하는 사람한테는 애초에 시킬 수, 없- 시킬 수 있는 동작이 별거 아닌 것밖에 없어요. 당연하잖아. 거, 걸을 때 불편한 사람한테 어떤 운동을 시킬 수 있겠어? 시킬 수 있는 운동이 없지. 그 개념으로 아셔야 돼요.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운동은 재활 단계에서는 운동이 아니다. 운동이 아닌 것들만 시킵니다. 제 케이스 한번 보세요. 제가 운동 뭐 시키는지. 중량 안 간다니까. 물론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 좀 하시는 분들은 확인용으로 하지만 그냥 생 재활은요, 중량 안 들어갑니다. 캐틀벨요 사 킬로그램 갑니다. 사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렇게 간다니까. 당연하지. 힘이 아예 없고 완전히 다 풀린 사람들인데. 그 개념을 아셔야 돼요. 이 그 갭의 차이입니다. 선생님들이 못하고 잘하고 이게 아니고 저는 사십 점짜리로 보고 있는 거고요. 그 선생님들은 애초에 이제 피트니스 필드잖아. 다 운동하는 사람들이니까 칠십 점이 최저입니다. 칠십 점보다 낮은 사람을 본 적이 없고요. 저는 칠십 점보다 높은 사람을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 요거 보세요. 지금 요거 답변해 주신 게 스트레칭이 이제 의사 권유를 했대잖아요. 이거 이게, 이게 하, 이, 아, 또 욕 나온데. 어쨌든 이 진짜 치- 운동의 이응도 치질이도 모르는 것들이 그 막 그렇게 하니까 탈구되고 불안정한 사람한테 스트레칭 시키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오늘도 그래도 뭐 질문이 괜찮은 게 많이 나왔는데 일단 오늘 Q&A는 여기까지 하고.